미니, 소형 냉장고 냉동고, 제빙기, 차량용 냉장고 비교, 중고 냉동고 정보까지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마이디어 미니 냉장고, 득템 기회. 48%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요. 블랙 색상으로 공간의 세련됨을 더하고 알뜰하게 냉장고를 장만하세요. 4위입니다. 41% 할인, 쿠잉 소형 냉동고로 냉동 걱정 끝. 넉넉한 공간, 깔끔한 디자인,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탁월한 성능의 LED 공장등, KS 인증으로 품질 up, 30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에너지 효율을 높여보세요. 지금 이 기회. 2위입니다. 니코 제빙기로 시원한 여름을 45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요. 12kg 급속 제빙으로 언제든 풍족하게. 1위입니다. 캠핑과 차박에 딱 코오롱 알피쿨 냉장고 X35를 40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블루투스 기능까지 더해 편리함을 높였습니다.